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온 들녘을 뒤덮고 있는 식물입니다. 다른 나무를 타고 자라는 덩쿨성 식물입니다. 이렇게 잎은 오각형을 하고 있고 이 열매가 달립니다. 이 열매는 이렇게 털이 무성하고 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바로 가시박입니다. 이 가시박은 호박이나 오이에 접붙이기용으로 수입이 된 것이었는데 이 번식력이 하도 강해서 생태 교란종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이 가시박은 부드러운 어린 순일 때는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, 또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잎과 이 줄기를 채취를 해서 말려서 잘게 썰어 가지고 1일 10 내지 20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. 평한 성질이고 맛은 단맛이 납니다. 함유하고 있는 플라보노이드, 폴리페놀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항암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간 건강, 소염작용, 다이어트, 구충의 효능이 있습니다. 한 실험에서도 이 가시박 추출물을 실험을 했는데 결론은 항산화 작용과 항염증의 효과가 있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. 가시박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